할렐루야. 시간이 참 빠릅니다. 벌써 5월 첫 주일 우리가 보는 것처럼 너무나도 신록이 아름답고 우리 선현들이 말한 것처럼 정말 계절의 여왕 5월인 것을 우리가 실감합니다. 5월 첫날, 5월 첫 주일 우리가 어린이주일 예배로 드리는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이 5월 신록의 푸르름이 가득한 소망의 한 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매년 5월 첫 주일을 어린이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왜 어린이 주일로 지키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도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 바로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에 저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양육해서 정말 우리 미래의 소망이 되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의 자녀 교육, 또 우리 믿음의 후손들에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뒤돌아보고 정말 믿음 안에서 우리의 자녀들 다시 양육해야 되겠다 다짐하는 시간으로 이 어린이 주일을 지키는 줄 믿습니다. 요즘 한국교회의 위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참으로 어렵고 세상적인 그런 손가락질, 비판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런 것이 과연 우리 한국교회의 위기일까? 물론 위기이고 우리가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뒤돌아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 기독교인의 모습을 만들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더 큰 교회의 위기는 바로 우리 젊은 세대들, 어린 세대들이 교회에서 사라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지금 여러 교단에서 매년 총회 때마다 보고되는 결과가 무엇이냐면 교회 학교가 없어진다. 통합 같은 경우도 50%, 70% 교회 학교가 없는 그런 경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학교가 이렇게 인원이 사라지는 이유는 인원이 줄어드는 이유도 있지만 그것은 절대적인 이유입니다. 이것은 우리 현실이기 때문에 피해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더 중요하고 또 우리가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이 있다라면 교회 학교 교육에 대한 관심과 질적인 내용 또한 세상 교육과 비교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이 교회 학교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그런 진단이 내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5월 어린이 주일 지킬 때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의 미래의 소망을 우리가 가지려면 정말 우리 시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를 생각한다면 늘 우리 교회학교 또 우리의 자녀들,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믿음의 후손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한국 재벌의 흑 역사라는 책에 보면 그 삼성 이병철 회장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재벌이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었던 이병철 회장이 이 책에 보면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세 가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병철 회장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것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는 한번 맞춰보십시오. 여러분 인생 속에서도 자식, 네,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자식이었다고 그래요. 공감하시죠? 두 번째는 골프가 이 마음대로 안 된다고 <laughs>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는 골프를 안 치기 때문에 모르지만은 골프가 마음대로 안 되나요? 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미풍. 여러분, 미풍이 뭔지 아시죠? 옛날 지금 미원은 지금까지 존속하고 있습니다. 그 조미료의 미원의 라이벌이었던 미풍. 어떻게든 이 미풍을 꺾어보려고 했던 모양인데 이 안 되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자식, 골프, 이 미풍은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어쨌든 이 자녀 교육이 이 삼성 재벌이었던 이병철 회장도 어찌할 수 없었던 큰 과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 아니 우리 어른들도 자식 농사, 모든 농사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자식 농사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땀 흘리고 수고하고 일을 하면 그 농사는 정직하게 결실을 가져옵니다. 설령 1년 어떤 큰 재해가 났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열심히 하면 그 농사는 제대로 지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많은 수고와 노력, 정성을 다 쏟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결과대로 나오지 않는 것이 자식 교육입니다. 그리고 한번 어그러지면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것이 이 자식의 교육 문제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어린이주일을 지키면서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잘 양육하고 정말 우리의 자랑이고 미래를 듬직하게 그들에게 맡길 수 있는 우리의 자녀 교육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을 받고 또 우리 모두에게 유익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두 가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는 제사장 가정인 엘리 제사장 가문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평신도 가문이죠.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아버지를 이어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아이들이 온전하지를 못합니다. 제사를 멸시하고 또 성소를 더럽히고, 그래서 결국 나중에 가면 한날 한시에 이 홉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사하고 죽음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듣고 아버지 엘리도 즉사함으로 말미암아 한 가문의 대가 끊기는, 지금 보면 엘리 제사장이라는 아주 화려한 직함 속에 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멸절되는 그런 가문의 이야기, 그 가문이 엘리 제사장 가문입니다. 반면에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한나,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얼마나 괴로움이 많았습니까? 눈물이 많았습니까? 그 자식 없다고 얼마나 서러움이 많았습니까? 그러나 기도해서 그 사무엘이라는 아주 훌륭한 아들을 낳았고, 이 사무엘을 통해서 그 타락한 사사시대를 회개케 하는 미스바 시대를 열어가는 위대한 신앙의 영웅, 그리고 흥하게 되는 가문, 바로 한나의 가정입니다. 똑같이 다 하나님을 알고 섬기는 그런 가정이었는데 왜 한 가정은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한 가정은 새롭게 흥왕하는 그런 가정이 될 수 있었겠습니까? 이 두 가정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결국은 자녀 교육의 문제이고 신앙 교육의 차이에서 이 두 가문이 서로 반대의 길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다시 보면 12절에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알지 못하고 깊숙이 하나님에 대한 내면의 깊은 그 앎이 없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저 제사를 드리고 있지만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 그 결과가 17절로 이어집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제사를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에게 드리는 그 예배를 무시한 결과 결국 나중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고 버림을 받고 한날 한시에 비극적인 죽임을 당하고 그 가문이 사라지게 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신앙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이죠. 우리가 조금 더 성경 말씀을 읽어가 보면 이 소문들이 들려옵니다. 엘리 제사장도 자기 아들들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알아요. 그런데 그 꾸짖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소문들이 나한테 들림이 어찌 된 것이냐?
그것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잘못한 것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백성들부터 이런 소문들이 들려오는데 왜 이런 소문을 나에게 들리게 하느냐 하면서 대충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엄격한 신앙교육이 아니라 대충대충 자녀교육을 시켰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가 두 아들을 얼마 되지 않아서 죽게 만들고 그 가문이 멸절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반면에 한나는 어떻습니까? 한나는 그 아이가 태어난 뒤 젖을 뗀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상 2장 18절에 보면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어려서부터 세마포 에봇을 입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자라나는 그 사무엘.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바로 앞말씀 사무엘상 2장 11절에 보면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며 자라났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 귀하게 태어난 아이, 정말 늦둥이로 정말 자식 없는 아이라고 핍박을 받았던 여인 한나가 태어난, 그렇게 소중하게 태어난 아이 사무엘인데도 불구하고 젖을 뗀 다음에 한나는 그 아이를 하나님 앞에 들여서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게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면서 자라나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교육을 제대로 시킨 것이죠. 그래서 그 눈물 많은 그 한나, 그 어려움이 있었던 그 한나의 가문에 이 사무엘을 통해서 영광이 돌아오고 그 혼탁한 그 이스라엘 사사시대에 미스바에서 회개하는 회개 운동을 일으키는 시대의 전환을 가져오는 아주 위대한 일을 이 사무엘이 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나의 이 신앙교육, 자녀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졌겠습니까? 이 한나의 교육 방법을 우리가 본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한나는 자기 몸에서 난 아이였지만은 그 사무엘이라는 아이를 자기 것으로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내 소유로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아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녀를 양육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들 다 자식들 소중하지요. 그거 얼마나 소중합니까? 정말 하나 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이 우리의 자녀들입니다. 나의 눈이라도 빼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대상이 우리의 자녀예요. 모든 것을 다 주어도 아깝지 않은 것이 우리의 자식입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들이 착각하는 거, 이렇게 소중한 자식인데 이 자식이 나의 것이라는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소유물. 그래서 내가 미처 이루지 못했던 것들, 내가 하고 싶은 그 모든 것들을 이 자녀를 통해서 이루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부모 마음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 자녀는 내 자녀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제가 예전에 있던 교회에서 나이가 좀 드신 그런 집사님이 계셨어요. 이분은 목사님의 따님으로 태어나서 굉장히 정말 고생하면서 어렵게 그렇게 자라났습니다. 근데 이제 성장하면서 좀 형편이 좋고 또 결혼도 잘해서 살림이 넉넉해졌어요. 이분이 하는 말이, 나는 어려서 너무나도 고생했다. 그래서 나는 내 딸을 공주처럼 키우고 있다, 이런 말을 해요. 그러니까 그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자기가 어렸을 때 좋은 옷 입고 싶었는데 못 입었잖아요. 그 좋은 옷 입고 싶은 것을 자기 그 한을 자기 딸에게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옷들을 입히고 뭐 악기 배우게 하고 뭐 좋은 것들 다 시키는 거예요. 뭐 우리가 보면 부럽고 또 부모에게 정말 아낌없는 사랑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요. 그러나 한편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그때 얼마나 뛰어놀고 싶겠어요. 흙을 보면 흙장난하고 싶고 나무가 있으면 나무 오르고 싶은 것이 우리 아이의 본성입니다. 그것을 다 억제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엄마의 뜻에 맞추어서 정말 얌전하고 공주처럼 그냥 사뿐사뿐 걸어다니는 그런 아이. 그 아이가 정말 잘 크는 아이일까? 그 아이를 정말 잘 기르는 부모일까? 우리가 생각해보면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교육은 무엇입니까? 내 뜻대로 자기를 양육해서 키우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 안에는 하나님의 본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이는 그 아이만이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능력이 있어요. 진정한 교육이라는 것은 부모라면 그 아이의 그 잠재력이 무엇인지를 일찍 발견해서 그것을 최대한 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격려하는 것이 진정한 교육인 줄 믿습니다. 미술의 가능성이 있으면 그것을 발견해서 미술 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하고, 음악의 가능성이 있으면 그것을 발견해서 음악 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하고, 운동의 가능성이 있으면 그것을 발견해서 운동으로 가게 하는 것, 이게 진정한 부모의 역할인 것이죠. 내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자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이가 태어나고 교회 처음 오면 헌아식을 합니다. 헌아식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나에게 태어나게 하신 이 아이, 하나님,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 아이 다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키워주십시오 하는 심정으로 이 제단 앞에 나와서 저에게 맡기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기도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그 아이를 그 부모에게 맡기면서, 이 아이는 당신의 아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하나님이 당신에게 맡긴 아이니까 겸손하게 정말 기도하면서 잘 키우십시오. 하나님의 아이답게 키우십시오 하는 부탁으로 그 아이를 다시 돌려드리는 것이죠. 그게 헌아식의 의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죠. 한나는 자기의 배에서 태어난 아이, 너무나도 소중한 아이였지만은 젖을 뗀 후에는 성소 실로에 올라가서 엘리 제사장에게 맡겼습니다. 에봇을 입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나도록 그렇게 위탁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그 사무엘은 그 어느 누가 양육하는 것보다도 더 아름답고 지혜롭고 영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난 줄 믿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도 내 자녀들, 내 손주들, 또 우리의 교회 학교의 아이들, 우리의 아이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선물이고 위탁한 사명의 아이들입니다. 그런 심정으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면 우리의 자녀들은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훌륭한 아이로 이렇게 성장하리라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그렇게 하나님에 맡겨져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양육을 받았습니다. 늘 하나님 옆에서 엘리 제사장을 섬기면서 무엇을 했겠습니까? 늘 하나님 말씀 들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 우리를 출애굽시켰고 세상을 이렇게 창조했고 뭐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사무엘은 양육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의 교육 내용은 세상의 어떤 지식이나 학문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고 하나님의 역사를 들었고 하나님의 법을 배우면서 자라났을 때, 말씀으로 양육되었을 때 그의 기초가 튼튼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이 신앙교육을 너무나도 소홀히 합니다. 글을 배우면 먼저 세상적인 영어와 우리 가나다라 배우면서 세상 지식을 먼저 넣으려고 하는데요, 그것보다는 먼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의 교육, 우리의 손주들의 신앙 교육의 제일 우선순위는 세상적 지식과 학문이 우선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알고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성경 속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에베소서 6장 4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통성경 읽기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오후 예배, 또 수요 예배, 또 새벽 예배에 성경을 전체적으로 쭉 읽어 나가요.
여러분 읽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 알았던 이야기 다시 반복해서 듣습니다. 읽습니다. 깨닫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통성경을 읽는 이유는 우리가 그 지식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의 내용을 이해하고 아는 궁극적인 이유는 5살짜리 된 우리의 손주가 있다면, 5살짜리가 된 우리의 아이가 있다면 내가 직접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줌으로 우리 자녀를 양육하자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 배워서 알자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그렇게 알아야 우리가 자녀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겠지요. 궁극적인 최종적인 목적은 우리의 5살 난 아이도 이 성경의 이야기, 사무엘 이야기 알고 요셉의 이야기 알고 다윗의 이야기 알면서 다윗과 같은 꿈을 꾸고 요셉과 같은 꿈을 꾸고 사무엘과 같은 꿈을 꾸면서 자라가게 하자. 그래서 장차 이들이 이 세계 경영의 꿈을 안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을 경영해 나가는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자 하는 이런 큰 목적 속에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성경을 읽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놓쳐버렸어요. 나 혼자 하나님 알고 나 혼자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면 다 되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의 목적을 거기에 너무나 국한시켜버렸습니다. 더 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 여러분들 지금 성경에 대한 많은 이야기 듣고 또 우리가 암기하고 기억하지만 어떻습니까? 뒤돌아서면 잃어버려요. 아주 자세하게 아는 것 같지만 일주일 지나면 까마득해 그런 이야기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우리의 어린 아이들, 5살짜리 아이들은 잊어버릴까요? 안 잊어버릴까요? 절대로 안 잊어버려요. 놀랍습니다. 그 아이들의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왜 유대인의 교육이 유명합니까? 왜 그렇게 유대인의 교육이 훌륭하다고 우리가 인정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이야기, 유월절 되면 무교병 숨겨놓고 그거 찾아오면 우리가 옛날에 애굽에서 노예살이할 때 우리가 참 고생 많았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구원해 주셨다. 그때 우리가 얼마나 급하게 나왔으면 빵을 만들도록 유교를 넣지 못하고 무교병 빵을 먹으면서 그렇게 쓴나물 먹으면서 우리가 이렇게 도망왔다. 이런 이야기를 2살, 3살 때부터 매년 유월절마다 반복하면서 들려줍니다. 그게 신앙 교육이에요. 그게 유대인의 교육입니다. 그것이 기본이 되었을 때 그들이 하나님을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세상의 지식들이 그 위에 덧붙여졌을 때 그들을 통해서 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무엘 신앙의 교육 내용, 말씀의 교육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정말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먼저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신앙의 교육을 시켜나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한나는 하나님 앞에 그 사무엘을 드리고 맡기고 그냥 뒷짐지고 가만히 있었을까요? 이 한나는 이 사무엘이 성전에서 자랄 때 이 한나는 뭐 하고 있었겠습니까? 오늘 말씀 2장 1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 한나죠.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에 한 번 한나는 성소에 올라가서 사무엘을 매년 제사를 드리면서 만나는 겁니다. 그 올라갈 때마다 한 번 한 것이 아니에요. 매년 제사를 올라갈 때마다 한나가 만든 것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작은 겉옷. 이 작은 겉옷은 이 사무엘이 있는 제사장 예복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 예복을 이 한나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근데 어떤 구약학자는 이야기하기를 이 제사장의 겉옷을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냐? 거의 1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한나는 이 겉옷을 만들면서 제사장 예복을 만들면서 우리 사무엘이 1년 동안 얼마나 더 클 것인가, 이것을 예상하겠죠. 어떤 모습으로 날마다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이 한나가 그렇게 옷만 만들고 사무엘만 생각했을까요? 어떤 심정으로 한 땀 한 땀 옷을 만들었겠습니까? 거기에 정성도 들어갔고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심정으로 그 옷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성소에서 자라고 있지만은 한나는 집에 머물면서 이 사무엘을 늘 생각하면서 옷을 만들고, 그때마다 우리 사무엘 하나님의 진정한 종이 되어야 될 텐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이 되어야 될 텐데, 정말 하나님의 지혜로운 아이가 되어야 할 텐데 하면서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기도하면서 눈물로 멀리서나마 그렇게 사무엘을 응원하면서 교육했던 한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녀 교육의 가장 큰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기도 속에 자라나면 결코 그 아이들이 헛된 길로 가지 않습니다. 성 어거스틴의 이야기 우리가 잘 알잖아요. 너무나도 방탕하고 타락하고 그 어머니 모니카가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포기하려고 했을 때 그 교부 암브로시우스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사람은 그 아들을 포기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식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그러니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끝까지 기도했을 때 그 어거스틴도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중세 기독교의 교리의 중심을 세우는 아주 위대한 성인이 된 것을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정말 우리의 훌륭한 자식들, 성공한 사람들, 그들에게 훌륭한 부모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신앙의 부모가 있었을 때, 정말 신앙 안에서 우리의 자녀들을 잘 양육했을 때 그들이 어린 시절은 어렵고 힘들었을지 모르지만은 그 나중에 아름다운 것을 봅니다. 대표적인 것이 아브라함 링컨이죠.
아브라함 링컨, 미국의 대통령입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너무나도 불쌍했습니다. 가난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는 훌륭하게 자라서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미국의 모든 대통령 중에서 가장 존경받는 1위의, 부동의 1위의 대통령, 바로 아브라함 링컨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고 그의 10살 때 그의 어머니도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10살부터 고아와 같이 자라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가 훌륭했죠. 그가 돌아가실 때, 그의 어머니가 돌아갈 때 성경을 그 아들에게 물려주면서 이 하나님 말씀 읽으면서 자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 링컨이 자기가 고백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려서 글을 읽지 못할 때 어머니께서 읽어주신 성경 말씀과 나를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해 주신 일을 잊을 수가 없다. 통나무집에서 들려지는 기도 소리는 지금도 내 마음을 울리고 있다. 오늘 나의 희망, 나의 모든 것은 천사와 같은 나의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다. 오늘의 내가 있었던 것은 어머니가 들려주신 성경 이야기, 요셉의 꿈을 배웠고 욥의 인내를 배웠고 다윗의 용기를 배우고 솔로몬의 지혜를 이 성경을 통해서 배웠다는 겁니다. 어머니가 들려주신 그 성경 말씀, 나를 위해 눈물을 흘리던 그 어머니의 기도는 천사의 기도 소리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여러분의 손주를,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을 정말 아름답고 훌륭하게 키우고 싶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순간 그 아이는 내 부속물로 오히려 불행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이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우리가 키워야 되겠다. 내 실력과 능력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기도함으로 키울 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아이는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세상에서 안 되는 것이 자식이다. 자식 농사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어렵다, 힘들다 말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렇게 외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식은 결코 하나님이 버리시지 않는다. 바로 우리의 고백이고 우리의 확신이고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 믿음대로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할 때 우리의 자녀들은 그 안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놀라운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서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크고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어낼 줄 믿습니다. 그런 훌륭한 자녀교육을 이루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녀